동네에서 카페를 운영하는 한 중년 부부. 그런데 어느 날 배달원이 가게 안으로 들어와 다짜고짜 화를 냅니다. 부부가 자신에 대한 뒷담화를 퍼뜨려 일을 끊기게 만들었단 건데요. 과연 이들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자, 양 변호사님이 소개해 주시죠.
일단 제보자분은 오십 대 남성이고 아내분하고 같이 동네에서 카페를 운영하고 계신답니다. 그런데 지난해부터 한 배달원하고 좀 가깝게 지내다가 형동생 할 정도 사이가 됐다라고 해요. 그 배달원도 자기도 가게 열려고 지금 열심히 돈 모으고 있다 하면서 또 굉장히 성격도 밝고 싹싹하고 그래서 주변의 자영업자분들하고 다 친하게 지냈답니다. 그래서 아직은 미혼이니까 그 좋은 여자 있으면 소개시켜달라 이런 얘기들을 주고받을 정도의 사이였답니다.
아유, 형님, 저 좋은 여자 좀 소개해 주세요.
네, 그런데 이 남성 배달원에겐 숨겨진 면이 있었습니다. 제보자에게 대학생 딸이 있었는데요. 최근에 여름방학을 맞이해서 집에 함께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딸이 주변에 사는 이 성범죄자 신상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앱을 설치해서 살펴보다가 아빠 이런 사람 본 적 있어? 라면서 동네 성범죄자들의 얼굴을 보여줬습니다. 함께 성범죄자 알림이 앱을 들여다보던 제보자, 그만 큰 충격을 받고 마는데요. 자신과 형 동생 하면서 지내던 그 배달원, 그 배달원의 얼굴이 성범죄자 명단에 떡하니 올라와 있던 겁니다.
자, 단순 성범죄자가 아니었습니다. 직접 제보자 얘기 들어보시죠.
제 초범 같은 이해를 해요. 아, 실, 사람은 한 번쯤 실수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물론 그것도 잘못됐지만 오히려 같은 전과가 계속 반복적으로 이루어졌다는 거는 언제든지 또 재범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성범죄 전과 오범이요?
아, 다섯 개입니다. 시작은 이십 년 전인데요. 사십 대, 육십 대, 이십 대 등 계속 뭐 성범죄를 저질렀는데 마지막 범죄가 상당히 충격적입니다. 미성년자한테 이 성범죄를 시도하다가 미수에 그쳤고요. 그 사건으로 십 년간 복역을 했던 상황입니다. 복역을 한 후에 이제 나왔는데 그 알림 서비스를 보니까 꽁지머리 지금 헤어스타일 그리고 배달원 이름 나이 같은 거 보니까 모든 정보가 일치했다고 합니다.
아니, 그래놓고 아, 형님, 저 여자 좀 소개시켜 주세요 했다고요?
네, 그래서 이제 너무 화가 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한테 일을 주지 않았고 와도 바쁘다. 그러고 이제 핑계로 안 만났습니다.
음,
그런데 어느 날 이 배달원이 음료수까지 사들고 와서는 형님 뭐 나한테 뭐 섭섭한 거 있으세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음,
당장이라도 얘기하고 폭로하고 싶었지만 그냥 가족들한테 혹시 해코지라도 하면 어떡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꾹 참으면서 다시는 찾아오지 말아라.
음.
나한테 다시 한번 걸리면 가만히 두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배달원이 이렇게 많이 노려보더니 갑자기 확 이렇게 나가면서 문을 발로 확 차버렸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배달원의 끔찍한 과거를 알고 있는 사람은 동네에서 오직 제보자뿐이었다는데요. 직접 얘기 들어보시, 들어보시죠.
동네 딱 초등학교 근처인데 저희도 아무래도 법적으로 이제 한번 알아봤어요. 이게 맞는 건가? 근데 성범죄 전과가 있는 사람들은 운수업이라든가 이 택시기사도 못하잖아요. 택배일도 못하고. 근데 이 배달일은 어떻게 할 수 있냐 이거죠.
직접 나서셨군요.
네, 맞습니다. 제보자의 앞집에 딸과 함께 살고 있는 음식점 여사장이 있었는데 오 년 넘게 가까이 지냈고 홀로 딸을 키우는 이 여사장의 사정을 제보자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격이 활발한 이 배달원이 그 여사장과도 친하게 지내는 모습을 보고는 걱정이 돼서 혹시라도 여사장이 피해를 당할까 봐 결국 사실을 털어놓은 겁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던 여사장도 제보자 아내가 성범죄자 알림이 이걸 직접 보여주자 큰 충격을 받고 알려줘서 고맙다고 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어떻게 됐습니까?
아, 이후에 이제 배달원이 어느 날 갑자기 이제 가게에 들이닥쳐서 당신들이 뭔데 내 밥줄을 끊어놓냐, 당신들 소문내는 바람에 업주들이 내 배달을 안 받게 됐다라고 하면서, 아니 나도 이제 죄값 다 치렀고 그다음에 이제 착하게 살려고 하고 있는데 왜 살 길을 막냐, 그리고 당신들이 그 앞집의 사장님한테 내 성범죄 알림이 보여주지 않았냐, 이거 고소하겠다라고 법적 대응을 예고했다라고 합니다.
박 변호사님, 저희가 이제 사건 반장 하면서 이 성범죄자 알림이 제도의 어떤 많은 문제점, 허점 전해드렸잖아요.
네. 그렇죠.
역시 이 경우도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만약에 그냥 언질만 만약 했다 그러면 좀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알림 한번 봐봐라 이러면 되는데 만약에 특정을 좀 했다 그러면 왠지 이제 명예훼손이라든지 다른 범죄 여지도 있을 것 같고요. 뭐 그건 좀 다, 다시 따져봐야 될 것 같고, 중간에 이제 그 문제를 얘기를 했으면 택배기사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이게 얘기를 했는데 사실 올 초에 법이 개정돼서 이제는 좀 어려운데 이게 이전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소급이 안 됩니다. 그래서 택배기사를 하는 거를 막거나 할 수는 없고요.
아,
음.
만약 와서 계속 괴롭힌다면 뭐 접근금지 신청이라든지 스토킹 등의 범죄에 따라서 경찰이 좀 신고하는 방법을 고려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우리나라 이 성범죄자 알림이 같은 경우는 말이죠. 외국 같은 경우는 뭐 아예 동네 지역 신문에도 이렇게 어디 어디에 이런 사람이 이사 옵니다. 광고가 나옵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는 혼자만 봐야 돼요. 이거를 어디 무슨 게시판 같은 데다 올린다거나 막 이렇게 돌리면 오히려 처벌을 받습니다. 음. 자, 교수님, 전과 오범입니다.
네.
물론 제정신 차릴 수도 있죠. 하지만 성범죄는 재범 확률이 유난히 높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제 성범죄, 특히 이제 미성년자를 상대로 한 성범죄는 재범률이 너무 높은데 지금 보면 연령대가 너무 다양하게 다섯 범, 오범이죠. 육십 대부터 사십 대, 이십 대 성, 미성년자까지. 그렇기 때문에 재범률에 대한 가능성은 상당히 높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본인도 일을 해서 재기할 수 있는 기회를 받아야 된다는 것도 맞지만 사실은 주민들이 안전해야 되는 건 더 중요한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안전할 권리도 있고 가족을 지켜야 되는 책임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재기할 기회는 주되 강력한 규제가 필요한 지혜가 필요할 것 같고요. 본인도 본인이 다섯 번이나 이렇게 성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이런 어떤 시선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감수를 하면서 본인이 정말 신뢰를 얻을 수 있는 만큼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대다수의 이 택배 일 또 배, 어, 라이더 일 하시는 분들이 뭐 이런 사람들 때문에 괜히 또 이렇게 어, 의문의 눈초리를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